안녕하세요. 가정고등학교 교사 김향연입니다. 지금부터 국어 수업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인성교육 수업 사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수업은 고등학교 국어과 성취 기준인 주체적인 관점에서 작품을 해석하고 평가하며 문학을 생활화하는 태도를 지닌다를 다룬 교과서 단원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수업 설계의 핵심은 공감과 소통이라는 인성 덕목을 국어 수업과 통합한 것입니다. 주체적 해석과 관련된 성취 기준이 국어 교과서에 구현된 양상을 살펴보면 보통 소설을 읽고 이해 활동을 한 후 스스로 독서 계획을 세워 일지를 정리해보거나 인상적인 문장과 내용을 적고 쟁점을 정해 문학 토론을 해보기, 자신의 작품 해석을 친구들과 비교하고 토의해보기 등의 학습 활동으로 짜여 있습니다. 검정 교과서에서는 활동 중심 수업의 장점을 살려 소설 읽기가 이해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소설의 내용이 학습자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잘 구성되었습니다. 이처럼 전략을 중심으로 구성된 기존의 국어 교과서를 인성교육적 가치를 반영하도록 변형하기 위해서는 작품을 만나기 전과 후에 자신을 성찰하고 작품을 깊이 있게 감상하면서 문화를 향유하는 역량을 키우며 작품에 반영된 가치, 작품에 대한 타인의 해석 등을 다양성을 존중하며 수용하여 주체적인 해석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감적 문학 소통 모델을 적용한 수업은 텍스트와의 만남, 소통, 내면화로 이루어집니다. 그에 따라 이 수업은 모두 2차시로 설계되었습니다. 1차시는 텍스트를 만나기 전 자신과의 대화와 텍스트와의 만남과 소통을 중심으로, 2차시는 독자 간의 소통과 텍스트를 만난 후 자신과의 대화, 글을 통한 내면화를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수업의 흐름 그대로 1차시와 2차시를 수업에 반영할 수도 있겠지만 각각을 기존의 국어 수업을 보완하는 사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한 교과서에 제시된 제재가 성취 기준에 따라 선정된 것이고 이 수업 또한 성취 기준에 따라 설계되었기 때문에 교과서의 제재로 교체하여 안내해드리는 활동을 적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 수업 안내 영상은 실제 수업을 마이크로 티칭 방식으로 축약한 것이 아니라 수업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본 지도자료를 어떻게 활용하시면 되는지를 브리핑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1차시 수업의 학습 목표는 사건의 원인과 결과를 논리적으로 따져보며 소설을 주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먼저 생각열기에서 우리 사회의 중요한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하여 제시하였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를 떠올려 보고 소중하지만 자꾸 잊히는 가치들을 생각해 보기 위함입니다. 이는 소설 속에 반영된 다양한 가치를 고민해 보고 인물의 삶에 대해 평가해보는 깊이 있는 감상의 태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지금 우리 시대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를 하나 골라보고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가치는 무엇인지 발표해 보도록 합니다. 생각열기를 지도하실 때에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갈 수 있도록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가치에 대해 고민해 보는 시간이 있어야 보다 폭넓게 소설을 이해하고 스스로 해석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뉴스에서 접한 사례, 영화나 책에서 본 것 등 다양한 자료들을 활용해서 우리 사회의 가치에 대해 생각해 보게 이끌어 주십시오. 학생들이 우리 사회의 가치에 대해 고민해 본 것은 소설을 주체적으로 해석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소설은 이야기를 통해 다양한 인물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갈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가운데 바람직한 사회에 대한 진지한 의문을 제기하는 장르이기 때문입니다. 학습 목표와 본시 학습 내용을 안내한 후에는 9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를 읽고 감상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작품을 읽힐 때에는 수업 시간을 할애해서 읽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학습자들이 소설을 성의 있게 읽어야 주체적인 해석에 도달하는 학습 활동이 의미 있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습 활동은 마주하기 활동으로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읽기 전에 나와 대화하는 활동입니다. 이 수업은 주체적 해석과 인성교육 수업이므로 학생들에게 나만의 눈으로 감상했던 의미 있는 작품이 있었는지 떠올려보고 그 경험을 정리해 발표하게 합니다. 이 활동을 진행하실 때에는 학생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자신의 독서 활동 경험을 간략히 정리해보는 선에서 이끌어 주십시오. 해석의 전체 내용을 떠올려 보기보다는 그렇게 해석해본 작품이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는지 정리해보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또한 그러한 경험이 없었다면 그 이유를 생각해보고 반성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활동은 앞으로 보다 깊이 있는 해석 경험을 한 후에 자신과 비교하기 위한 것으로 문학작품의 해석 경험이 자신을 성숙하게 한다는 것을 성찰을 통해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난 후에는 작품에서 인상 깊은 장면을 하나 선택해서 그림으로 표현하게 합니다. 인상 깊은 장면을 선택하는 것이 곧 해석이고 그 장면에 대한 이해에 따라 작품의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표현하고 끝나지 않도록 학생들이 그림 밑에 이 장면을 고른 이유를 정리하게 하고 각자의 그림을 모둠 칠판에 붙이도록 하여 친구들의 선택과 자신의 선택을 비교해보며 감상의 다양성을 경험해보도록 합니다.
한편 학습자들이 그림의 완성도에 연연하지 않도록 안내해 주십시오. 그림은 소설 감상의 한 단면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학습 활동은 인상적인 장면에서 등장하는 인물을 한 명 선택하고 그의 행동과 생각을 포착해 보는 것입니다. 소설의 감상은 어떤 인물을 중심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상당 부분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학습자들에게는 등장하는 인물 중 누구든지 문제적 인물로 선택할 수 있음을 이해시키시고 다양한 해석을 공유하며 텍스트를 새롭게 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또한 인물의 행동과 생각에 공감해야 풍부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물의 행동과 생각을 정리한 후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보고 그 내용을 정리해보도록 합니다. 문제적 인물에 따라 작품의 해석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다양한 해석을 공유하는 데 목적을 둔다면 학습자들이 동일한 인물 선택에 몰릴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제비뽑기로 인물을 배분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학습 활동은 문제적 인물을 중심으로 작품 감상하기입니다. 인상적인 장면을 뽑고 그 장면에 등장하는 문제적 인물을 선택하게 한 이유는 학습자 스스로 인물에 공감하고 작품을 해석해보는 경험을 갖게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문제적 인물을 중심으로 감상문을 간단히 작성하는 활동까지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생들이 부담스럽지 않도록 200자에서 300자 정도로 짧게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분량보다 그 안에 담기는 내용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활동을 할 때 학습자들이 소설 속 인물인 타인의 마음에 공감함으로써 풍부한 감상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이와 같은 소설 읽기는 여러 사람과 어울려 살아가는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생각할지에 대해 한 가지 방법을 배우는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 활동을 안내해 주시고 수업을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다음 활동은 이번 차시에서 작성한 감상문을 발표하고 모둠별로 릴레이 이야기 쓰기를 통해 작품에 대한 생각을 확장시켜보고 그 경험을 자신의 해석에 반영해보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 활동을 중심으로 학생들은 작품에 대한 자기 해석을 기억하며 가능하다면 작품을 다시 읽으며 자신의 생각을 점검해 보도록 안내해 주십시오. 작품에 대한 꼼꼼한 읽기가 풍부하고 타당한 해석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1차시 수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체적인 해석은 작품이 던진 질문에 스스로 답해보며 작품을 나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소설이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들에 나름의 답을 찾아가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났거나 만나게 될 수 있는 수많은 의문에 필요한 답을 찾는 것이기도 합니다.
소설 속에 우리의 삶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주체적인 해석과 인성교육을 지도하실 때에는 소설의 내용을 이해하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스스로의 안목에서 소설을 해석하는 데까지 학생들을 이끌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각도에서 작품을 보고 다소 엉뚱한 해석을 하더라도 그 해석이 구체적인 근거에 기반하고 있고 학생의 생각을 타당하게 담고 있다면 의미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혹 부정적인 안목에서 냉소적으로만 해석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작품을 읽은 자신만의 경험이 삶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로 이어질 수 있도록 교육적 관점에서 조금 다듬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인물에 공감하며 인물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다양한 해석들을 공유해보며 자신만의 해석에 도달해본 경험은 스스로 문화를 향유한 하나의 경험이자 성찰을 통해 문학을 생활화하는 태도를 의미 있게 길러주는 인성교육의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